안녕하세요, 그레이탄입니다. 자, 오늘은 승리의 여신 니케 리세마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내일 대규모 패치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될지 안 될지를 모르겠는데, 만약에 되면은 제가 내일 예약으로 해서 공개하는 걸로 하고요. 일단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최근에 사람들이 어렵다고 하는데 저는 옛날에 리세마라를 이걸로 이렇게 했거든요. 일단 필요한 게 LD 플레이어겠죠. LD 안 써도 되는데 다중클라 돌리려면은 아마 LD 쓰는 게 제일 나을 거예요. LD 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상관없어요. 일단 앱플레이어로 할 수 있는 거를 다운받는 게 이제 가장 좋고요. 리세마라 할 때 하나씩 하나씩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한 번에 여러 개를 따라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빠르실 거예요. 이렇게 받으시면 안 되고요. 이게 일반 버전은 아마 안 될 거예요. 이게 전용 버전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이걸 다운 받으셔야 되거든요. 이거를 제가 오늘 미리 공개하지 않는 이유가 내일 대규모 패치를 하는데 혹시나 바로 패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아이콘이 두 개가 생겨요. 그럼 일단 LD 멀티플레이어 먼저 실행해 주시고요. 이건 또 처음 보는 거네. 이거 뭐지? 일단 실행을 먼저 한번 해봅니다. 일단은 여기 바로 떠야 되는데 일단 검색을 해서 한번 다운을 받아 볼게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설치 일단 하고요. 플레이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2월 22일 내일이에요. 내일 업데이트 할 거예요. 대규모 업데이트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체인소맨 때문에 이번에 새로 시작하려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리세마라도 지금 아마 근데 이게 될 거예요. 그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보통 사람들이 어렵다고 얘기하는 거 보면 그렇게 많이 퍼진 것 같지는 않 하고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 거예요. 일단 최소 음성으로. 자, 일단 이렇게 하면 업데이트가 다 된 거거든요. 일단 여기서 꺼주시고요. 이거는 PC 사양에 따라서 좀 많이 다른데 보통 제가 해보니까 4개는, 4개 정도 돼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여유가 안 될 거예요. 그럼 3개에다가 이제 램도 각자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화면을 굳이 크게 할 필요 없으니까 이왕이면은 뭐 더 작게 해도 상관없고요. 사용자 지정해서 더 작게 해도 상관없는데 일단 저는 설명하기 위해서 대충 이 정도만 세팅해 놓을게요. 하고 이게 조금 불편한 사람들은 가로 모드로 해도 상관없거든요. 이거 활성화 해놓으면은 가로 모드로 해가지고 화면 보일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 니케 자체에서도 이제 옵션이 지원이 돼가지고 이건 굳이 여기서 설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자기가 원하는 만큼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그냥 하나만 카피할게요. 멀티 복제 리세마라 1 복제 개선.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용량이 많이 차지하거든요. 그러니까 여유 공간이 좀 많이 있어야 돼요. 구글 들어가십니다. 일단. 그래서 구글에서 아이디 하나 만들어 주세요. 아니 이게 이렇게 어려웠어? 구글 가입하는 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최대한 길게 만들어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길게 만들어 주세요. 길게. 비밀번호 하고 전화 인증하셔야 됩니다. 코드 오거든요. 자, 로그인 됐습니다. 이제 로그인 됐으면은 구글 다시 들어가주세요. 구글 홈으로 가야 되거든요. 보면 G메일이 있어요. 그 G메일 이제 로그인 한 다음에 이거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자기 거 G메일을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받는 편지함이라고 있죠. 이게 네이버나 다른 데는 안 되는데 구글만 되는 거 보니까 구글은 원래 그렇게 인식을 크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거 사실 여기다가 점을 하나씩 찍고 리세마라를 하는 거거든요. 계정을 새로 하나씩 만들어서. 그러면은 이게 점이 이제 니케에서는 점도 인식을 해서 메일을 이제 보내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중간에 이제 점이 찍혀 있으면은 이제 이쪽으로 메일이 안 와요. 네이버 쪽으로. 근데 구글 같은 경우는 이거 점을 찍어 놔도 그 점이 생략되면서 이쪽 메일로 넘어오더라고요. 그럼 여기에 이제 계속 이제 쌓이는 거예요, 이게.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일괄 작업해서 모두 선택 실행해 줍니다.
근데 이게 니케에서 아마 이게 뭐 이 인증 방식을 이거에서 다른 걸 바꾸기가 힘들 거예요. 왜냐면은 이미 이렇게 해서 리세마라 한 사람들도 좀 있긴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이 점이 인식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계정이 하나로 통합이 돼야 되는 건지 뭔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지금 이제 와서 또 뭐 하기도 그렇고 하면 이렇게 메일 주소가 나옵니다. 메일 주소가 나오면은 아까 만들었던 거를 그대로 복사해 주세요. 이거 회원가입을 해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아까 알려준 대로 점, 점. 어쩐지 비밀번호를 한 번만 입력했는데 되더라고요. 인증코드 발송을 눌립니다. 일단 첫 번째 거 먼저 누르고요. 그럼 여기 이제 받는 편지함 다시 눌러보면 나와요. 인증코드가. 그럼 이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완료. 하면 정상적으로 회원이 가입했다고 나오잖아요. 인증코드 발송을 또 눌립니다. 또 보면은 두 번째 거 코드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완료. 하면 한 메일 주소는 하나인데 점을 어디에다 찍느냐에 따라서 계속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제가 했던 방식 중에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할수록 좋습니다. 일단 아이디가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요. 일단 처음에 그냥 본인의 지메일 같은 걸로 일단 해보고, 아 이거 진짜 리세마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그때 만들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일단 이런 식으로 로그인 하고요. 그리고 이거 이왕이면은 보이스 설치하시고 스토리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제가 또 나중에 다시 설명하겠지만 스토리는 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일단 여기 멀티 컨트롤이라고 있어요. 컨트롤 F9. 이걸 눌러보면은 이제 요거 하나에서 조정할 거를 이제 찾는 겁니다. 얘가 리세마라 2죠. 요거를 클릭해주고 여러 개 있으면은 모두 선택하고 시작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지금 여기 입에다가 점을 찍으면 똑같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컨트롤 해가지고 여기서만, 그러니까 여기만 해당이 돼요. 여기서 누르는 것만 해당이 되고 여기서 누르는 거는 해당이 안 됩니다. 여기서 누르면은 똑같이 이렇게 뜨는데, 아, 얘는 막혔네. 잠깐만요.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얘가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데 얘는 여기 하나만 움직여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메인 컨트롤이에요.
스킵이 안 떠가지고 떴었는데 제가 못 눌렸네요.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러 개 컨트롤 하다 보면은 이게 자동 조준 때문에 얘네가 이게 에임이 좀 많이 벗어나거든요. 그런 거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아, 근데 저 옛날에 할 때는 이거를 몰라가지고 하나하나 일일이 옛날에 뭐 리세마라 꼭 필요하다 그래서 홍련 뽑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10개씩 돌리고 했었는데 좀 힘들긴 힘들더라고요. 동시에 여러 개를 이렇게 컨트롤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1.4 지역인가? 거기까지 간 다음에 뭐 추가로 받을 거 받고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똑같이 움직이거든요. 일단 뭐 크게 뭐 다른 건 없고, 일단 준비물은 지메일을 만들어야 되니까 구글 계정 하나 만들어야 되니까 구글 계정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LD가 됐던 뭐가 됐던 간에 승리의 여신 니케가 가능한 이제 앱플레이어, LD도 있고 녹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블루스택은 잘 안 됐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러 개가. 멀티 컨트롤 이런 것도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이제 LD에서 해봤어 가지고 LD에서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리세마라 해보니까 되긴 되더라고요. 네, 이거는 뭐 큰 정보가 아니고 이게 답니다. 그냥 해서 리세마라 해서 뭐 홍련이 됐던 모더니아가 됐던 모두 다 잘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리세마라 정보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